안녕하세요. 오늘도 누워서 이야기 한 편 살펴봅시다. 오늘은 성경에 있는 요나서입니다. 성경은 구약 39권, 신약 27권으로 되어 있는데 요나서는 구약의 32번째 성경입니다. 아, 성경은 문학작품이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요나서 지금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명하죠. 니느웨라는 큰 도시에 가서 뭔가를 전하라고요. 그들을 향해 뭔가를 외치라고 하는데 그게 뭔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했다는 거죠. 그런데 요나는 얼른 욥바의 항구로 가요. 거기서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타죠. 니느웨에 가기 싫은 거죠. 딴 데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렇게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는데 그 배가 풍랑을 만나요. 큰 폭풍이죠. 하나님이 일으키신 거예요. 아주 큰 폭풍이에요. 배가 부서지기 일보 직전이었죠. 뱃사람들은 각기 자기가 믿는 신께 빌기도 하고 배를 가볍게 하려고 배에 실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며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합니다. 요나는 뭐 했을까요? 자요. 푹 자요. 배 밑에 객실에서 깊이 자고 있어요. 숙면을 취하고 계시죠. 선장이 그를 찾습니다. 어떻게 이 상황에서 잠을 자느냐며 깨웁니다. 그리고 말하죠. 네가 믿는 하나님께 빌어보라고. 혹시 네가 믿는 너의 신이 우리를 구해줄 수도 있지 않겠느냐고. 이래도 저래도 폭풍은 그칠 줄을 모르고 이제 배가 쪼개져 죽게 생겼으니까 그 배에 탄 사람들은 결국 제비뽑기를 하기로 합니다. 제비뽑기에서 뽑힌 자가 이 재앙의 원인이라 생각하자는 거지요. 요나가 뽑히죠. 이제 뱃사람들은 요나에게 집중합니다. 너는 누구고 네가 뭘 잘못했길래 우리가 다 죽게 된 것이냐 묻죠. 요나는 자기가 이 재앙의 원인이 맞다고 합니다. 자기는 히브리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이는 유대인을 뜻하는 것이고 또 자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밝히죠. 그리고 자기에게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 있는데 그의 명을 따르지 않고 다시스로 튀다가 이런 사단이 났음을 얘기하죠. 그 얘기를 하는 동안에도 폭풍은 점점 거칠어져 갑니다. 뱃사람이 다시 묻죠. 그러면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해야 이 재앙이 그치겠냐고요. 요나는 자기를 바다에 던지면 된다고, 그러면 바다가 다시 잔잔해질 거라고, 이게 다 자기 때문인 것을 너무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뱃사람들은 그렇게 모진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멀쩡한 사람을 바다에 던져요? 이럴 때일수록 힘을 합쳐서 함께 살아야죠. 그래서 어떻게든 육지 쪽으로 가보려고 죽어라고 노를 저어보지요. 그런데 폭풍은 계속해서 거세져 갑니다. 결국 뱃사람들은 결단을 하게 되죠. 요나의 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 재앙의 원인이 하나님의 명을 어긴 요나 때문이라면, 그리고 요나를 바다에 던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렇게 할 테니 제발 살려달라고 애원하지요. 그리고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그러자 바다는 잔잔해졌지요. 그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고요. 많이 놀랐고요. 두려워했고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며 제사를 드리고 그랬죠.
요나는 물에 빠졌지만 죽지는 않아요. 요나가 물에 빠졌을 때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거든요. 그래서 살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되죠. 3일 동안요. 아, 그 큰 물고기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겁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고통스러웠던 모양이에요. 뭐 당연한 거겠죠. 평범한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말이죠. 요나가 그곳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자기의 상황을 고난이라고 하고 스올, 즉 죽음 또는 깊은 어둠의 지옥이라고 표현을 해요. 영혼이 피곤하다는 표현도 있네요. 그리고 자기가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해 하나님이 베푸신 것들을 버렸다고, 이제 자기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렸다고 이렇게 뉘우치고 하나님께 자기의 운명을 맡기지요. 그때 물고기가 무트로 나와서 요나를 토해냅니다. 육지로 나온 요나에게 하나님이 다시 한번 말하죠. 니느웨에 가서 선포하라고요. 뭘 선포하라는 건지 아직까지는 몰라요. 어쨌든 요나는 니느웨로 갑니다. 니느웨는 아주 큰 도시예요. 그 도시를 다 다니려면 3일이나 걸리는, 당시에는 아주 거대한 도시였죠. 이 스토리의 배경이 되는 때는 기원전 6세기고요. 당시 12만 명이 살고 있는 도시라고 하니까 진짜 세계에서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도시가 맞죠. 요나는 그곳에서 하루 동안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합니다. 외치고 선포하는 거예요. 40일 후에 니느웨가 멸망한다는 소식을 전하는 거였죠. 문맥상 니느웨가 아주 타락한 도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안 들었고 그래서 40일 후에 멸망시킬 것이라고 한 거지요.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요나의 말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회개를 해요. 회개를 할 때 입는 불편한 옷, 굵은 베옷을 입고 밥도 안 먹으면서 기도를 합니다. 기독교에서는 금식 기도라고 하죠. 그들은 간절히 기도했죠. 죄를 깊이 뉘우치고 멸망시키지 말 것을 애원하지요. 결국 하나님이 그 니느웨 사람들이 개과천선하는 걸 보고 마음을 돌이켜서 멸망을 안 시켜요. 요나가 큰 일을 해냈죠. 요나가 딱 하루 하나님의 경고를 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살려낸 거니까요. 요나가 참 기뻐했겠네요. 그렇죠? 그러나 요나는 짜증이 솟구칩니다. 하나님께 짜증을 내죠. 책에서는 성냈다고 나와요. 진짜 미치도록 짜증이 났나 봐요. 그 무서운 하나님을 며칠 전에 경험했는데도 그렇게 하나님께 성질 부리는 걸 보면 말이죠. 짜증이 아주 구체적이에요. 내가 이 꼴 보기 싫어서, 그러니까 내가 니느웨에 이 소식을 전하면 그들이 회개를 하고 하나님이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을까봐 그 꼴 보기 싫어서 제가 다시스로 도망갔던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뭡니까? 결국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니느웨가 멸망 안 하고 이렇게 멀쩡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짜증을 내죠. 요나는 진짜 죽도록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차라리 자기를 죽여달라고 기도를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뭘 그렇게 화를 내고 그러느냐고 해요. 요나는 성읍이 진짜로 멀쩡한지 혹시라도 망하지 않을지 지켜보려고 초막을 짓고 지켜보기로 하죠.
하나님이 요나가 지은 초막에 박넝쿨이 자라게 해서 요나가 앉는 자리에 그늘이 드리워지게 했죠. 그러니까 요나가 되게 좋아해요. 그런데 다음날 새벽에 벌레가 박넝쿨을 다 갉아먹어서 박넝쿨이 없어져요. 그리고 그 다음날은 뜨거운 바람도 불고 햇볕도 장렬하고요. 그래서 거기에 앉아있는 요나는 죽을 맛이었죠. 그래서 또 기도해요. 차라리 죽여달라고 막 화를 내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하죠. 뭘 박넝쿨 가지고 화를 내냐고. 그랬더니 요나가 답하죠. 내가 화가 납니다. 죽을 때까지 화를 내도 분이 안 풀릴 것 같네요. 뭐 이런 식으로 대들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하죠. 네가 키운 것도 아니고 하룻밤 있다가 다음날 없어지는 박넝쿨을 네가 그렇게 아꼈는데 인구 12만에 가축도 많은 이곳을 내가 아끼는 게 당연하지 않겠느냐고요. 이렇게 이 스토리가 끝나요. 뭐랄까 열린 결말이랄까? 그 이후로 하나님이 다시 박넝쿨을 요나를 위해 자라게 했는지 아닌지, 니느웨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도시가 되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기원전 612년에 니느웨가 멸망했다는 건 역사책에 기술되어 있죠. 어린이들에게 회개를 지도할 때 자주 활용되고 예수의 죽음과 사흘 만에 부활을 상징한다고도 하는 이 스토리, 하나님과 요나의 티키타카가 인상적인 이 성경은 기원전 4에서 6세기 정도에 쓰여졌을 거라고 추정되고 누가 썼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